테리 기자가 만난 베스트 닥터 4편 대장암 편입니다. 오늘은 고신대 복음병원 소화기내과 박선자 교수님을 모시고 대장질환과 대장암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. 대장암 원인과 관련해서 또 이제 많은 질문 중에 변비와 좀 관계가 있느냐, 뭐 이런 질문도 있고, 예, 또 치질 환자들이 또 많은데 또 치질하고 또 대장암이 또 관계 있는 거 아니냐, 뭐 이런 질문이 좀 있을 텐데.
그렇죠. 많이 하시죠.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근데 변비하고 대장암의 관계에 대해서는 관계가 있다, 또 관계 없다 이런 연구들이 뭐 좀 많이 나누어져 있어요. 그래서 뭐 그걸 하나로 제가 설명하기는 곤란하지만 변비나 대장암이나 사실은 둘 다 똑같이 이제 식이섬유 섭취가 줄어들고 또 육류 섭취를 많이 하는 쪽에 생기지 않습니까? 변비 같은 경우 특히 저희도 보면 채소 같은 거 많이 먹으면 그다음 대변 잘 나온다 하거든요, 환자들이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떤 일정 부분 이제 서로 이제 이렇게 같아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느 부분 서로 연관성이 있을 것이다. 그렇지만 직접적인 연관관계는 없는 것 같다. 근데 제가 보건대는 더 중요한 것은 변비 환자들이 내가 변비가 사실 아니고 정말 말하면 대장암인데 변비를 오인하는 경우가 많아요. 왜 그러냐면 특히 직장암 환자들이 이 사진을 보시면 여기 이제 암이 딱 있잖아요. 그러면 대장에 대변이 내려오다가 대변이 시원하게 안 내려오고 암이 딱 막고 있으니까 찔찔찔 새서 나오거든요.
그렇죠.
시원하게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화장실에 변비를 생각하는 거예요.
변비를 생각한다.
그래서 사실은 오인해가지고 변비약을 자꾸 먹다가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이 오히려 조심해야 될 내용이고, 치질도 말씀하셨지만 치질하고 대장암은 별로 관계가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치질 환자들이 문제는 뭐냐면 치질 환자들이 피가 나오잖아요. 종종. 내 본래 피가 잘 나왔어 이러면서 대장 내시경 검사를 잘 안 하기도 하고, 또 대장암에서 사실 피가 나온 건데 직장암에서 피가 나온 건데 그걸 내가 나 치질이야 이렇게 하면서 사실은 미뤄서 늦게 발견되는 직장암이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